제가 병석에 있을 때 어, 이렇게 누워있는데 갑자기 필리핀의 환상이 확 보이는 거예요. 청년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이 필리핀이 가장 한국에 가깝고 비용도 많이 안 들면서도 빠른 시간 내에 정말 국제적인 지도자를 키울 수 있는 제일, 제일 좋은 토양이 바로 필리핀이라는 마음이 너무 들어서 하나님 필리핀 가겠습니다. 그래서 병석에 나오자마자 바로 필리핀에 갔다 왔어요.
Welcome to the Philippines. I'm very happy to see you here.
Yes, yes.
Wow.
It's our first time.
Yeah. Oh, wow. First time.
Yeah,
Oh. And this is not the last.
Yes, for sure.
Right? For sure.
Thank you so
So you will come back and come back and come back because you will love the Philippines.
여기는 쓰레기, 쓰레기를 모아서
Okay.
What's your name again?
Sorry?
What's your name?
Imelda. Uh, just call me Mel. Mel. Sister Mel.
Hello everyone, I'm Pastor Manny. I'm the pastor here.
네, 저는 어, 마뉴엘이라는 목사입니다.
I'm pastoring this church.
아, 이 베델교회 담임 목사입니다.
And we are so privileged
제가 정말 우리 특권인데요.
to meet Pastor Billy here.
양 목사님 만난 건 너무나 큰 특권이고요.
And we believe that God called us to work for Him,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reach out more people,
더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정말 전도하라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bring more souls for Him,
더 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에 인도할 것입니다.
and let them know
네, 그들이 알도록 할 것입니다.
that Jesus Christ is the only Son of God,
예수 그리스도가 네, 오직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우리 알게 할 것입니다.
the only way to the Father.
네, 하나님께 나가는 유일한 길인 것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So let us work together
우리 한국에 있는 많은 열방지역의 젊은이들 함께 일하십시오.
for God's glory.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같이 일하십시오. 또 하나의 엄청난 음성을 준 것은 바로 미국이야, 미국. 내 아주 친한, 친한 친구 중에 미국의 어, 어느 그분이 막 기도하다가 어, 교회가 전 세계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막, 막 기도하는데 활주를, 비행기 활주를 준다고 그랬어요. 뭘 준다고요? 비행기 활주를 준다고 어, 목사님이 음성을 들은가. 근데 목사님만 음성 들은 게 아니라 믿음 좋은 분이 막 기도하다가 똑같이 음성을 들은가. 목사님, 우리 교회 비행기 활주를 줄 거야 하면서 이쪽 그룹이 약간, 약간 그런 분들이 모여가지고 막 방언으로 기도하는 거야. 떴다 떴다 비행기 하면서 막 기도하면서 이분들이 전부 다 이분이 뭐냐면 이분들이 비행기 활주를 준다고 막 기도하는 거야. 이쪽에 있는 별로 기도도 안 하는 맹숭맹숭한 이분들은 무슨 비행기장을 주냐고 막 이렇게, 이렇게 이성적으로 따지고 있어. 근데 이분들이 막 기도하는데 갑자기 앞에 있는 분이 목사님, 목사님, 제가 생, 성령께 생각나게 했는데 우리 친척이 부동산 하고 있는데 나한테 하나님께서 부동산을 가보라고 혹시 교회 주변에 비행기장이 나왔나 안 나왔나. 그래서 비행기장을 갔어. 어, 부동산을 갔어. 근데 부동산에서 미국은 이 international airport도 있지만 domestic airport가 많아요. 국내 비행기장. 근데 비행기장이 잘 안 돼가지고 비행기장 한 그 귀퉁이를 큰 땅을 판다고 부동산에 나왔대요. 그래서 그, 그, 그 뒤에는 기도 많이 한 분이 라라쌈다라리아 발캄바라리아 막 기도하다가 갑자기 음성을 들어가지고, 와, 그러면 성령께서 뭐라면 네가 옛날부터 돈 모아놓은 거 있잖아. 그것을 네가 꼼쳐놓은 돈을 네가 마중물로 부으라. 어, 이 교회 발전을 위해서 하나님의 확장을 부으라. 그러니까 이분이 막 감동이 오니까 숨겨둔 돈을 <laughs> 하나님께 드리기로 결단해서, 그래서 그분이 마중물을 계약금을 붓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그 목사님이 어, 비행기장을 사버렸어요. 근데 그때 당시 이백 명밖에 안 된 교회가 지금 이만 명이, 이만 명. 몇 명이요? 이만 명. 또 예배도 Spanish하고 영어로 제가 직접 세 번이나 그 교회에서 부흥해갖고 갔는데 이번에 조만간에 또 갈 거예요. 갔는데 어, 말도라도 목사님 한번, 한번 해보실래요? 말도라도 목사님. 내 친구 목사님 사진 보세요. 근데 나는 나이가 동갑이어서 아주 친하게 홍콩부터 알게 돼서 오래전부터 하는데 이 목사님이 어, 방언 기도가 이 교회의 비결이래, 부흥이라고. 따라합시다. 방언 기도가 교회 부흥의 원동력이었다. 그래서 방언하다가 막 능력받고 권능받고, 그래서 결국은 이 말도라도 목사님 교회가 지금 전 세계 부흥의 큰 원동력. 근데 이, 이 교회가 어, 이 branch church, 예를 들어서 지금 유밍, 유일 간사님이 김포성전을 지금 세우잖아요. 제자가 세우잖아요. 근데 세웠던 제자 교회가 더만 커지고 전 세계적으로. 근데 이런 교회가 몇 개냐? 오백 개, 오백 개. 몇 개라고요? 오백 개. 그러니까 말도라도 목사님 예를 들어서 홍콩에서 홍콩 복음화를 집회하자 그러면 제자들이 전부 다 모이는 거야. 몇 명이 모일까요? 오백 명. 오백 명이 보통 오백 명이 아니고 은사가 충만하고 능력이 충만한 지도자들이 모이니까 그 집회가 불이 붙는 거지. 불이 붙어 막, 막 뒤집어지는 거지. 그런데 오백만 모이는 게 아니라 그 branch church 한 교회당 거기 사역자들이 한 열 명씩 모여. 그러면 한 교회당 열 명씩 모이면 한 집회 때 몇 명씩 모이는 거예요? 오천 명씩, 오천 명씩. 그, 그 스태프만 오천 명이야. 그러니까 막 세계가 뒤집어지는 거지. 이런 사역이 우리 열방제자교회도 반드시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이 말도라도 목사님이 제일 아끼고 또 기도하는, 동역하는 분이 파울라 화이트라는 분이야. 파울라 화이트 한번 사진 보여주세요. 파울라 화이트. 파울라 화이트는 어떤 분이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대통령을, 대통령 시절부터 계속해서 대통령을 위한 기도의 어, 대표 지도 목사님이야. 어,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는 미국 정치, 경제 모든 리더들의 모임의 대표가 파울라 화이트인데, 파울라 화이트와 제일 가까운 친구분이, 어, 가장 가까운 분이 바로 내 친구 말도라도 목사님이야. 지난 대, 대선 때 이 파울라 화이트가 기도회 때 어, 트럼프를 위해 기도하는 장면이 영상에 나왔더라고. 한번 들어봐 주세요. 보세요. 가, 가,
He doesn't claim to be perfect, but he is passionate.
This is one of the greatest men. And before we start out, we'd like to pray over him. And we know we are people of prayer. So will you stretch your hands and pass, and President Trump, these are some of your greatest faith leaders that would love to pray over you. Pastor Jensen's gonna start, Apostle Maldonado. And, uh, we love you. Will everybody just stretch your hands towards the president before he gets up, because we know that prayer makes a difference.
잔슨 목사님 먼저 기도하고 그 다음에 제 친구인 말도라도 목사 두 번째 기도합니다.
Let's all pray.
먼저 젠슨 목사님 기도하죠.
Heavenly Father, we come to you today and we thank you for this nation that was born in seventeen seventy-six. We pray in twenty twenty it would be born again. We pray for your spirit to move across our nation, and we humble ourselves and we pray.
그 다음 내 친구 말도라도 목사님이 기도합니다. 말도라도.
I want you to stretch your hands toward him, please. Father, in the name of the Lord Jesus Christ, we come before you, Lord. We present our president. We come together from all denominations, all races together, as the Bible says, to pray for those in authority. Father, let your kingdom come.
음.
Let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기독교 가치관을 지킬 수 있는 대통령이 세워질 수 있도록 그 일에 영적 기도운동을 일으키고 한국도 기도, 그래서 한미동맹이 굳건하게 지켜주고 미국과 한국이 연대해서 전 세계 복음을 전하는 그 동력이 끊어지지 않도록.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는 미국과 우리는 혈맹만이 아니라 신앙 동맹까지 됐죠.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 그렇게 정말 길을 열으셨는데 이제 여러분들 열매를 맺어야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또 하나의 마지막 어, 그림은 기도 중에 환상 중에 주는 것은 바로 핍박받는 크리스찬들을 도우라고. 그 중에 제일 핍박받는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 이스라엘. 세 번째 이스라엘이요. 이스라엘이 핍박받는 많은 사람들을 도와야 돼. 이스라엘 돌아오고 싶어도 돌아올 수 없어. 어려운 상황. 그래서 많은 알리아 운동의 열방제자교회가 뜨기 쓰임받도록, 단순히 벤야후다 거리에서 복음만 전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아멘. 이스라엘 영상 한번 틀어줘봐요. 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청년 형제자매 여러분, 여기는 유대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장 찾고 싶은 바로 통곡의 벽입니다. 여기서 많은 지금 젊은이들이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그들은 기도하면서 모이고 있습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왔는데 그들은 아직 메시아가 오지 않았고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들의 기다림이 정말 헛되지 않도록 우리 많은 단기선교팀들이 팀들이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메시아이심을 선포하는 강력한 진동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스라엘은 지금 어, 그 저기 통곡에서 울어요. 왜 우냐면 하나님 이스라엘 성이 무너지지 않게 해달라고 막 울어, 막 울어. 어, 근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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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울면 안 되고 그들은 뭐에 울냐면 메시아가, 예수가 메시아임을 고백하는 그 엄청난 기쁨의 눈물이 흘릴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엄청난 불살개가 되고 그리고 순전한 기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백이십이 편 육 절 시작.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형통하라는 말을, 형통하는 말을 영어도 마찬가지고 히브리어도 형통이라는 말을 안전이라고 해요. 안전. 우리 대한민국이 안전하려면 이스라엘 놓고 기도해야 돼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눈동, 눈동자예요. 눈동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뭐라고요? 눈동자. 우리 한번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 한번 찾아봐요. 같이 읽어봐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눈동자는 뭐예요? 몸 중에서 제일 귀한 자리가 눈동자예요. 하나님은 전 세계 백성들 중에 이스라엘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맏아들이야. 할렐루야. 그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너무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그리고 이 눈, 눈이 모든 걸 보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세계를 바라보는 시계야, 시계. 세계를 바라보는. 난 여러분 이스라엘의 사역이 더 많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